성경 말씀 베드로후서 3장 16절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모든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아멘. 지난주에 이어서 3계명에서 금지한 죄는 무엇인가? 자, 지난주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명한 대로 사용하지 않는 것, 그 이름을 무지하게 헛되이, 속되게, 미신적으로 혹은 악하게 언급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남용하는 것, 하나님의 칭호, 속성, 규례, 사역을 모독과 위증에 사용하는 것, 그리고 모든 죄악된 저주, 맹세, 서원, 제비 뽑기에 사용하는 것, 합법적인 맹세와 서원을 위반하고 불법적인 맹세와 서원을 지키는 것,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에 대하여 불평하고 항변하며 이를 호기심으로 파고들거나 잘못 적용하는 것, 여기까지 해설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이나 그것의 어느 부분을 잘못 해석하고 잘못 적용하고 혹은 어떤 방식으로 왜곡하여 모독적인 농담이나 별나고 무익한 질문이나 헛된 말다툼이나 거짓 교리를 지지하는 일에 악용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피조물이나 하나님의 이름 아래 내포되어 있는 무엇에 마술 혹은 죄악된 정욕과 행동에 남용하는 것, 하나님의 진리와 은혜 및 방법들을 훼방하고 경멸하고 욕하거나 교활하게 반대하는 것, 오늘 여기까지를 해설하려고 합니다. 자, 3계명이 금하는 죄는 하나님의 말씀이나 그것의 어느 부분을 잘못 해석하고 잘못 적용하는 것이다 라고 대요리문답이 우리에게 설명을 합니다. 방금 읽은 베드로후서 3장 16절에는 성경을 억지로 풀다가 멸망에 이르렀다. 이거 억지로 성경을 풀다가 멸망하게 됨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같은 책 1장 20절에는 먼저 알 것은 경의, 성경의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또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억지로 푸는 것, 사사로이 푸는 것. 사사로이 풀다는 것은 자기 자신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임의대로 해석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대해서 매우 잘못된 접근은 억지로 푸는 것, 그 다음에 사사로이 푸는 것이다. 성경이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잘못 해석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이유는 타락한 죄인들의 마음은 부패와 지성의 어두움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언제든 진리의 말씀을 반대로 해석하고 그릇되게 이해하려고 하는 오류가 항상 우리 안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진리를 사사로이 풀거나 억지로 해석하는 것은 명백한 죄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해석하고 가르치고 설교하는 것은 전문적인 신학교육을 받은 목사들의 영역이고, 목사라 하더라도 이 일을 결코 게을리하거나 혹은 그릇되게 철저한 성경적 신학적 검증 없이 성경에 대한 깊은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은 채로 부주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그릇 해석하고 적용하는 우를 범하게 되면 명백하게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간혹 목회자가 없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목회자 없이 성도들끼리 예배드리는 교회가 있습니다. 여쭤보죠. 하나님 말씀은 누가 전하고 누가 성례를 집례하고 권징과 치리는 도대체 누가 행하는 것입니까? 그것이 어떻게 온전한 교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성경에 그런 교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누가 하나님 말씀을 설교하고 가르친단 말입니다. 성도가 성도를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목회자가 자신은 설교를 준비하는데 원어적인 접근, 권위 있는 주석 전혀 참고하지 않는다는 것을 자랑처럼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아주 잘못된 일이고 굉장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는 마치 의사가 의사 면허를 따서 의사가 되긴 했는데 그때부터 전혀 자기의 의술에 대해서 연구하지 않고 계속해서 많은 의학 전문 서적들을 탐독하지 않고 학술 세미나에 정기적으로 참여하지도 않고 최신 의학 논문 이런 거 전혀 참고하지 않은 채로 오직 자기의 낡은 직관과 지식에만 의존해서 계속 환자를 보려고 하는 이런 의사만큼 위험한 일이다라는 거죠. 목사가 연구를 하지 않는다라면. 그래서 목회자는 끊임없이 새로 나오는 전통적인 지난 시대의 신학자들의 권위 있는 주석서나 그들의 저서, 신학 서적들을 끊임없이 읽고 연구하고 성경을 해석하는 일에 있어서 오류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올바로 해석할 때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올바른 적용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올바른 적용이 이루어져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로 아름답게 성장해 가는 일이 가능합니다. 성경이 그릇되게 해석되면 성경의 의미가 곡해되고 전혀 성경이 말씀하는 바와 다른 삶의 적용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 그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는지를 올바른 성경의 해석을 통해 그 시대의 성도들에게 올바르게 전달하는 것이 설교자의 가장 큰 직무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에 대해서 갖는 태도는 여러분들의 문학작품을 대하는 이런 것과 달라야 하고 어떤 고매한 지식만을 추구하려는 지적인 요구를 충족시키려고 하는 이런 동기와도 구별되어야 합니다.
많은 지식을 가졌다고 해서 그의 믿음이 출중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지식은 지식일 뿐입니다. 사람들은 많은 지식을 소유한 것이 바른 믿음을 갖게 되는 척도라고 생각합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고상한 신학적인 교리적인 지식을 통해서 신앙에 관해서 많은 것을 알게 되었다 하더라도 실제 우리의 삶에서 그 지식이 우리의 신앙으로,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어떤 결정과 결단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지식은 모두 죽은 지식이 되는 것입니다. 사변적인 신앙과 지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경을 지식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되고 성경의 모든 지식을 습득하는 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면서 우리가 깨달은 그 진리의 가치를 따라서 그 바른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많은 것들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좁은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식과 삶이 모순되지 않도록 우리가 아는 모든 진리를 우리의 삶에 대입해서 진리가 가라고 하는 그 길을 가야 합니다. 그 길에 어떤 불이익과 고난과 핍박이 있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감내하고 진리가 명하는 그 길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말씀의 올바른 해석과 적용이 이루어진 성도의 신앙과 삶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보세요. 그러니까 해석이 잘못되고 적용이 잘못되면 엉터리의 신앙과 삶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이어 또 어떤 것이 3계명이 금한 죄에 해당되는지를 보겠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왜곡하여 모독적인 농담이나 별나고 무익한 질문들이나 헛된 말다툼이나 거짓 교리를 지지하는 일에 악용하는 것이다. 이것이 3계명이 금한 죄다라고 분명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쓰여진 목적을 왜곡하는 것 명백하게 죄가 됩니다. 성경은 성도 여러분, 성공적인 부부관계나 훌륭한 자녀 교육 성공의 지침서가 아닙니다. 효율적인 스트레스 관리의 비법이나 위기 관리의 지침을 알려주는 책도 어떤 경영의 참고서도 자기 내면을 개발하기 위한 목적의 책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것은 성경을 매우 그릇된 방법으로 왜곡해서 적용하려고 하는 매우 잘못된 예입니다. 성경은 모독적인 농담의 주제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농담거리로 삼거나 비웃음과 조롱거리, 해악의 재료로 삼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죄가 된다. 성도는 반드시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도 옛날에 무식할 때 그런 죄를 저질렀어요. 예를 들면 이제 학생들한테 웃기려고 성경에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이 가장 좋아하는 책이 있다. 그게 뭔지 아냐? 예, 에베소서다. 이렇게 웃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런 식의 농담, 성도는 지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교리문답을 통해서 이러한 지식을 갖게 되었다면 성경이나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어떤 농담의 재료로 삼아서는 안 되고, 지체들이 만약에 무의식 중에 그가 몰라서 그런 표현을 한다면 금하도록 지혜롭게 충고하는 것이 옳은 것이라는 거죠. 3계명이 금하는 다른 설명을 보십시오. 별나고 무익한 질문들이나 헛된 말다툼과 거짓된 교리를 지지하는 일, 이런 것에 악용되는 것이 다 3계명을 범하는 죄가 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가라고 하는 데까지만 나아가고 성경이 금하거나 침묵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의 호기심도 멈춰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나친 호기심이 성경에 대한 무익한 질문을 갖게 만듭니다. 성경이 본질적으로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더 천착해서 그것을 이해하고 심화하려고 하는 노력이 올바른 노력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공룡이 나오나요? 그러니까 저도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가져본 적이 없는데 창조과학에서 발간한 책을 읽다가 성경에 공룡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성경에 공룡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단지 욥기의 어떤 묘사를 보면 아, 이게 여기서 묘사하는 이 짐승이 공룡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가? 아, 이렇게 추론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성경의 주제가 공룡이 하나님이 만들었고 이 세상에 있었냐 없었냐, 이게 지금 성경의 중심 주제인가요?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요나를 삼킨 물고기가 있습니다. 성경에 고래라고 나와요? 고래라고 <laughs> 그냥 큰 물고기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고래냐 아니냐 이거를 따지는 거는 아무 우리의 신앙에 유익이 되지 않는 부분이라는 거죠. 이러한 지엽적인 의문에 대해서도 과도하게 몰입하는 것, 계명은 금하고 있다, 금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을 가지고 헛된 말다툼과 논쟁을 일삼는 일 또한 금해야 될 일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오용의 예로 끝없는 신화와 끝없는 족보, 헛된 변론, 무익한 질문과 말다툼, 불법한 논쟁, 불경하고 헛된 수다, 어리석은 질문, 이런 것들을 디모데에게 경계할 것을 엄히 당부했습니다. 불필요한 것을 가지고 논쟁거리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를 다시 설명하면 그 자체로 확실하게 결정될 수 없는 질문에 대한 논쟁. 보통 이런 경우에 아디아포라의 문제를 가지고 성도님들이 많이 이렇게 다툼을 갖습니다. 진리에서 벗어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문제를 가지고, 또 그것이 결정된다 하더라도 무가치한 문제에 대한 어떤 불필요한 논쟁에 대해서 우리가 이것을 삼가해야 되고, 실제와는 전혀 상관이 없이 단어만 가지고 또 싸우는 단순한 말장난, 말의 논쟁, 이런 것들도 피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계시된 진리가 아니라 인간적 철학적 개념을 가지고 행하는 논쟁, 이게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온 게 아니라 사람의 생각, 사람의 이념과 철학을 가지고 불필요하게 논쟁하는 거, 구약의 율법에 대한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해석과 부과되는 장로들의 유전, 랍비들의 가르침, 여러분들이 무지할 때 성경처럼 열심히 읽으셨던 뭐 탈무드 같은 거, 뭐 이런 내용 가지고 이런 내용에 집착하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파고드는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남용이 된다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성경과 교리와 교회사에서 발견할 수 없는 새로운 용어들을 만들어서 교회가 이것을 사용하는 일 또한 바람직한 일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일들을 교회는 경계해야 되는 거죠. 경계. 성경에, 교리에, 교회사 속에 지금 교회가 사용하는 그런 용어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 직분이 어디 나오고 어디 나옵니까? 그렇게 예배드리는, 그렇게 예배도 된다는 근거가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명하게 따져야 되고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또한 그릇된 교리를 지지하는 것 역시 죄가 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릇된 교리는 우리의 죄로 부패해진 마음과 무지한 지성의 결과이고, 그것을 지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를 반대하는 것과 다름없고 성령의 조명의 역사를 부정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다는 거죠. 그릇된 교리를 지지하는 것, 성도 여러분, 죄입니다. 그럼 예를 들면 성경에서 분명히 이단으로 정죄를 받은 사상이 있죠. 알미니안 사상 같은 거, 펠라기우스 사상 같은 거. 이거 분명히 이게 성경에서 이단으로 정죄받은 사상과 교리인데 이것을 지지한다? 예, 명백한 죄가 된다는 겁니다. 직통계시니, 신사도주의니, 성령주의, 은사주의니 이런 걸 지지하는 것 죄입니다. 죄. 성경의 근거를 두고 있지 않은 어떤 시대의 특정한 사람들의 주장, 그것이 마치 바른 믿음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이런 잘못된 교리, 교리에 근거하지 않은 주장들, 그것을 지지하거나 추종하는 것 죄가 된다. 성도가 인본주의적인 사상과 철학과 이념을 추구하고 반성경, 반기독적인 세상의 정신, 법, 제도 이것을 지지한다. 그런 것들을 주장하는 정치인들을 지지한다. 똑같은 죄가 되는 것입니다.
명백한 죄이고 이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할 악이라는 사실을 성도는 분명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제3계명은 이러한 것까지를 모두 포괄해서 죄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대요리문답은 우리에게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3계명이 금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피조물이나 하나님의 이름 아래 내포되어 있는 무엇에 마술 혹은 죄악된 정욕과 행동에 남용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여기서 대요리문답이 말하고 있는 마술이라는 게 뭐냐? 점, 무당을 매개로 하는 죽은 자와 교통을 시도하는 일, 여러분들이 그 점괘 보는 거, 행운을 가져오게 하는 부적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기업이나 가정에서 사용하는 것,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인간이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을 통제하거나 그것으로 어떤 목적과 유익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할 수 있다고 여기는 이런 식의 이상한 신앙들, 이런 것들을 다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치 자기에게 신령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예언을 해주고 악령을 내쫓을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는 것처럼 사람들을 기만하고 마치 막 놀라운 능력이 있어서 누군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아는 듯한 전화가 와요. 아, 집사님 지금 많이 어렵지 않으십니까? 왜 그러세요? 하나님이 집사님이 너무 힘들어하는 환상을 보여주셨다고. 굉장히 그럴듯하죠. 죄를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고 있는 짓들입니다. 이런 게 다 자기를 과시하는 일이잖아요. 깊이 들어가 보면 자기를 과시하는 일. 소위 은사주의자들, 성령주의자들 가운데 이렇게 어처구니 없이 자기에게 신비한 능력이 있는 듯이 과시하고 자랑하는 악한 자들이 있습니다. 성령은 그런 이유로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고 성령이 오늘도 행하시는 중요한 일은 오늘도 중생하게 하시는 일과 이것을 통해 구원과 성화를 주도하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성령이 하시는 일들은 그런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밝게 깨달아 알게 하시는 이렇게 요상한 일들로 성령의 역사를 왜곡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행하는 것, 성도 여러분, 명백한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죄악된 정욕과 행동에 남용하는 것은 어떤 죄를 가리킬까요? 율법 폐기론자들이나 무율주의자들이 자신들의 방종을 어떻게 하죠? 항상 합리화합니다. 아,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고 죄에 대해서 자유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 죄의 보따리를 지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죄에 대해서 자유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르치니까 상대적으로 자신들의 정욕과 행동에 있어서 이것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오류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일인데도 먹고 마시고 마음대로 하잖아요. 일반 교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개념 없는 교회 성도들은 자기 하고 예배 한 시간 드리고 자기 하고 싶은 걸 다 하잖아요, 세상에서.
자유하라고. 그게 도대체 무슨 자유인지 모르겠는데. 구원의 교리를 올바로 이해하지 못한 자들이야말로 언제나 가볍게 이를 데 없는 쉬운 구원, 쉬운 믿음주의를 추종합니다. 진리를 올바로 이해하지 못할 때 기독교는 결국 인간을 위한 종교로 둔갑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시는데요. 뭘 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얼마나 듣기 좋은 말입니까? 얼마나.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모든 죄를 아들을 통해 용서하셨으니 우리는 모든 것에 대해서 자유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삶을 그냥 이 땅에서 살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대범하게 오늘도 무지 속에서 수많은 죄를 범하면서 자신이 중심이 되는 그릇된 믿음에서 그 방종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자들이 오늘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 같은 방종한 삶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오늘도 교회를 다닐 뿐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 많은 자들은 전혀 하나님의 진리 속으로 들어오지 않고 자가당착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신앙에 사로잡힌 채로 자유분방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분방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그릇된 신앙은 하나님 앞에 명백한 죄가 된다는 것을 부디 깨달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믿고자 하는 바대로 그렇게 믿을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에게 이러한 신앙의 도를 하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성경을 비롯해서 이러한 교리와 교리문답서와 우리가 믿어야 되는 올바른 신앙에 대한 신앙 고백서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것을 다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책만 펼치면 그 모든 지식을 우리 영혼 안에 쓸어 담을 수 있는데도 이것을 알고자 하지 않는 것은 죄입니까? 죄가 아닙니까? 유다서 1장 3절에서 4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우리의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들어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뜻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다. 저희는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치 아니하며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색욕거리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자들이 있다. 교인인 것처럼, 성도인 것처럼. 그래서 우리와 함께 교회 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미 유기된 자들로 오래전에 판결을 받았는데 그런데도 교회 안에 와서 신자인 것처럼 앉아 있는 거예요. 그들의 특징이 뭐냐? 경건하지 않다. 하나님의 은혜를 세격거리로 바꾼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같은데 그의 삶을 보면 전혀 예수를 부인하고 있는, 예수를 믿는 어떤 향기도 나타나고 있지 않는 이런 삶을 살아간다. 그들이 누구냐? 가만히 들어온 자들이다. 유다는 영지주의와 율법 폐기론자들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심각한 영향을 받고 있을 때 이런 이단들을 색출하고 논박하고 정죄함과 동시에 성도들로 하여금 복음의 참된 진리 위에 굳게 설 것을 촉구하고 있었습니다. 유다는 가만히 교회에 들어온 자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리석은 도에 치우쳐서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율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뭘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답답하게 예수를 믿습니까? 예? 뛰쳐나가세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예수 믿으십시오 주장하면서 경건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업신여기고 믿지 않는 자들과 방불하게 먹고 마시고 즐기고 세속의 쾌락에 찌들어서 방종한 삶을 살아가는, 교회와 세상 사이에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이런 사람들. 이러한 그릇된 신앙을 가진 자들에 대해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다 라고 명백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성경과 교리를 따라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자율분방한 그리스도인들, 종교적인 취미 활동 정도로만 신앙을 가볍게 여기는 그런 종교인들, 성경은 그들을 그리스도인 성도라고 부르지 않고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3계명을 지키는 자와 무지의 어둠 속에서 자신이 이 3계명을 어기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알지 못하고 오늘도 교회를 다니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3계명을 지키는 자와 자기가 3계명을 어기고 있다는 것도 모르는 사람, 전자는 참 믿음을 가진 자이고 후자는 만약 그가 자신의 죄를 깨달아 돌이켜 회개함으로 참된 믿음의 길로 행하고 있지 않다면 그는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이고 따라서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교회 안에 있었던 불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모든 진리를 우리가 올바로 깨달아 알므로 우리가 무엇 위에 서 있는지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내가 잡은 이 동아줄이 썩은 동아줄인지 아니면 끊어지지 않는 튼튼한 동아줄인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다리를 건너면 두드려서 발로 이게 푹 꺼지거나 뭐 어떻게 이게 디딤돌이 움직여서 내가 물에 빠질 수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발을 올려서 확인을 하면서 돌다리도 건너가시잖아요. 그러니까 내 믿음이 무엇에 근거하고 있는가? 성경과 교리와 교회 역사 속에 밝혀진 올바른 믿음의 도를 따라가고 있는 게 아니라면 그럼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어느 길로 가고 있는 겁니까? 내 신앙의 뿌리는 도대체 뭡니까? 오늘도 이 모든 진리를 올바로 깨달아 알므로 우리 모두가 바른 믿음의 길로 행하면서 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참 성도 되기를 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주에 이어서 계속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